안녕하세요. 젊은 태양입니다. 어느새 구월도 중순으로 접어들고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습니다. 새우 요즘 많이 쪄서 드시죠? 새우 쪄서 먹다 남은 열 개 정도를 준비해서 맑은 뭇국으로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무를 적당히 나박썰기 용으로 준비했습니다. 고추 두 대, 파 한 대, 마늘 다섯 쪽을 어슷썰기로 준비했습니다. 국간장 한 스푼, 청주 한 스푼, 꽃소금 한 스푼은 간을 조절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다시마와 멸치를 넣고 육수를 끓인 물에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무를 멸치 육수에 넣고 십 분 정도 팔팔 끓인 다음에 새우와 야채를 넣겠습니다. 새우 열 마리와 파, 마늘을 넣고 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. 맛있는 통새우 뭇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맑은 뭇국으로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는 통새우 뭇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따뜻한 뭇국 한 그릇 드시고 내 몸에 면역력 보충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젊은 태양이었습니다.